가실까요?
템트리 루덴은 확실히 구리긴 하다. 구리긴 한데 자기, 자기가 낭만파다 이러면은 가끔씩 가보시는 거 추천. 저는 템트리는 두 개를 우선 나누고 할게요. 리안드리랑 만년서리, 이거 두 개만 우선은 길게 잡을게요. 확실히 루덴은 잘 커도 루덴을 가는 것보다 리안드리나 만년서리를 가는 게 더 좋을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루덴은 그냥 패스할게요. 우선은 만년서리, 가장 무난한 아리의 찰떡 아이템이긴 하지. 그냥 모든 챔피언들 상대로 이거를 가면은 무난하다. 그냥 신화 아이템 뭐 갈지 헷갈린다 그러면 그냥 만년서리. 여기서 근데 이 코어 주문이 많거든. 이 코어 기준 구불은 솔에이피 오월 미드 전령 풀고 채굴 많이 하고 힐 좀 먹었을 때 씨에스 수급 좋고 <clears throat> 약간 이런 식으로 가면 좋고, 뭐였냐, 지평선. 요즘 또 지평선을 많이 가고, 지평선이 좋은 이유 설명해 드릴게요. 지평선 지금 템 보이시죠? 조합 아이템이 우선 개꿀이에요. 사백삼십오 원, 백오십 원을 모아가지고 교류 발전기를 사면은 한번 집을 갔다 와도 자기의 센타임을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구불이 잘 컸을 때 가면 좋은 이유가 만년서리를 가고 많이 아리 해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천이백오십 원 에이피가 모으기 진짜 힘들어요. 힐 안 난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씨에스 수급이 만약에 구리다고 했을 때, 그래가지고 이 구불의 템트리를 보면은 씨에스가 안 나오면은 우선은 집을 가면 템을 아무것도 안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증포의 고사 루비 수정 사백삼십오 원, 사백 원짜리로 이걸 사? 그러고 쓸지까지 너무 돈과 턴이 비어가지고 그 밑에 있는 평선은 계속 자기가 센 턴을 유지할 수 있는데 쓸지는 너무 비싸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 코어는 요즘 거의 진짜 잘 크지 않은 이상 그불도 별로 안 가는 편이긴 하고 거의 지평선 가는 것 같긴 해요. 제 전적 보면은 거의 지평선이거든요. 만년서리 지평선, 만년서리 이것도 지평선 트리 타고 있고, 만년서리 지평선 트리 타고 있고, 거의 웬만하면 다 게임이 일, 이 코어 안에서 끝나잖아요. 요즘 게임이 진짜 빠르다 보니까 거의 풀템 나오는 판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리가 센타임을 가장 잘 노려야지. 요즘 게임 보면 사십 분 넘어가는 게임이 없어. 다 보면은 십구 분, 십오 분, 이십육 분, 삼십칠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십팔, 이십구 분 진짜 다 이렇게 짧거든요. 다 챌린저 큐거든요. 근데 그래가지고 이 이 코어 기준 지평선이 좋은 이유가 확실히 나오죠. 사백삼십오 원, 사백 원 돈 짜잘짜잘한 돈으로 자기 센타임을 가장 빠르게 유지하면서 그 턴으로 굴리면서 게임을 쉽게 끝낼 수 있다. 약간 이런 거죠. 지평선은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그 턴까지 너무 그 턴이 비기 때문에, 그리고 이 쓸지를 모았을 때 이 주문력 백에다 체력 백오십에다 스킬 가속 십오에다가 피해량 증폭이 있죠. 멀리서 때리면은. 그리고 그림자 불꽃은 주문력 백에다 체력 오십 더 있고 스킬 가속은 없고 마법 관통력이 좀 올라가죠. 근데 약간 이거를 지평선에서 그림자 불꽃을 갔을 때 완전 스펙타클하게 어? 이게 훨씬 더 센데 약간 그런 느낌도 별로 안 들어가지고, 그럴 바에는 확실히 지평선에다가 이 짜잘짜잘한 돈으로 빠르게 게임 템포를 끌어올려가지고 끝내는 게 약간 더 좋지 않았나 약간 싶으면서, 요즘 게임 아리의 플레이를 보면은 지는 판 보면은 십구 분, 십오 분 다 이렇게 졌거든요. 거의 다 이겨가지고 패배가 이십칠 분. 전 지평선 우전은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 아이템은 그냥 만년서리, 지평선, 상대편에 확정 씨씨 많다, 밴시. 이 이후에 잘 크면서 킬 잘 먹는다. 그럼 데캡 가고 존야, 공어 이렇게 가면 되고, 그리고 만년서리, 지평선, 상대편에 씨씨 없고 잘 컸다, 데캡 사고. 만년서리 지평선만 뜨면은 딜이 어느 정도 되고 후반을 갈 것 같을 때 가장을 하더라도 데캡이 나오면은 확실히 딜이 나오기 때문에 데캡 사고 밴시, 오월, 존야, 공어 이렇게 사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신발, 아 맞다, 신발도 있었구나. 신발은 우선은 리안드리 설명드리기 전에 그냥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신발은 돈대로 사면 돼요. 상대편에 에이디 많, 많다 싶으면은 밴시 존야 이때 가고, 에이디가 많다 싶으면은 존야 먼저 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사 코어는 무조건 밴시 오월 존야는 무조건 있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아리가, 아리 챔피언 자체가 궁을 박으려면 상대방 진영으로 들어가는 챔피언이어가지고 사 코어 정도로는 방템이 한 개 정도 나와줘야지 플레이하기 좀 더 쉽기 때문에 신발 사는 기준 거의 웬만하면은 우선은 선신발은 좀 구린 것 같고, 선템 도란의 링, 오월 부페르사, 그리고 다음 턴에 인장이나 양피지를 사겠죠. 그리고 우선 똥신을 사겠죠. 그 똥신 사고 교전을 해. 그래서 킬을 먹고 잘 큰다면 만년서리가 바로 나오겠죠. 그러면 그냥 만년서리 다음에 마간신 하면 되고, 어, 양피지를 사고 무난하게 게임이 흘러간다. 이러면 돈이 별로 없잖아요. 천백 원 모으고 그 다음 만년서리까지 천칠백 원을 모아야 되는데 점화석을 사기에는 뭔가 아깝고 돈이 애매할 때 이 티어 신발 플러스 양피지로 라인클리어 계속 해주면서 교전 오월 빠른 합류 오브젝트 용 보면서 딱 가면 돼요. 턴을 확실히 빠르게 해주는. 예전에는 신발 올리고 양피지 샀는데 요즘은 양피지부터 사는 게 좋은데, 어, 맞다, 여기서 예외가 있는데 그 위에 그 결이 들어야 되는 챔피언 상대로는 무조건 선헤르메스 가야 돼요. 안 가면 진짜 라인전 좀 빡세기 때문에 이런 결이 들었을 때 제외하고 신발 가는 기준은 이렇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아 결이 간 챔피언 중에서도 약간 견제, 멀리서 견제하는 애 있잖아. 신드라, 오리아나, 르블랑, 백스, 투어, 니코, 리산드라. 아지르 빼고 다 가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천에르메스, 니코, 르블랑, 백스, 신드라. 신발은 이 정도면 끝이고 조이까지 나 조이까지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 템 리안드리. 은근 괜찮다고 느끼는 템트리. 왜냐하면 요즘 막 선혈 포식자, 리신, 자르반, 탱커 챔피언들도 많이 나와서 선혈, 우월, 스테라, 탱커, 알리, 렐 이런 애들 있을 때 가면 좋다. 요즘은 근데 이 리안드리 효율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게 서포트 탱커 노틸러스, 알리, 렐 이런 애들도 많이 나오고 정글도 리신, 자르반, 쇼진 챔피언들 많이 나오고 top에도 약간 말파이트, 오른 약간 이런 것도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면 좋고, 리안드리 살 때는 그냥 쿨감신 고정이 좋다. 왜냐하면 리안드리 자체가 도트댐이어서 확실한 쿨감으로 힐 최대한 많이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쿨감신 고정에 리안드리 플러스 라일라이. 라일라이 우선은 그게 쿨감이 없어서 약간 답답하게 느낄 수 있어서 쿨감신 고정, 리안드리, 라일라이. 우선 이거 리안드리, 라일라이만 가면은 뚜벅이들 상대로는 절대 따라올 수가 없어요. 걔네들은 그냥 큐더블유 무한 슬로우 가면서 이더블유큐 계속 갈기면은 진짜 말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상대방 씨씨 없으면 리치베인, 오월, 우추 가고, 우선 근데 아리는 무조건 사 코어로 씨씨 없든 있든 상태면 가야 된다고 했죠. 밴시 오월 존야 가고, 그 다음에 뭐 공어 오월 데캡 이렇게 하면 되고, 우선 리안드리 라일라이는 고정으로 갈 것 같긴 해요. 상대방 씨씨 많으면은 밴시나 존야 가고, 여기서 삼 코어로 밴시나 존야 가면은 사 코어로 그냥 공어나 데캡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편이긴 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면은 될 것 같고, 리안드리 크게 보면은 만년서리 리안드리는 무조건 둘 다 좋아서 둘 다 무난하게 가도 괜찮다. 근데 루덴은 진짜 아리 숙련자들만 해야지 좋다. 이 매혹 스킬이 진짜 맞추기가 힘들어서 숙련자분들이 해주는 게 좋아요. 리안드리 모렐로요? 모렐로는 안 가고 그냥 그 팔백 원짜리 짜잘한 템 그것만 살짝 올리긴 해요. 치감은 그냥 거의 웬만하면 요즘 안 가고 있긴 해요. 웬만하면 안 가는데 상대팀에 막 아트사일, 리신 이렇게 있다 싶으면은 리안드리 사고 그 팔백 원짜리 치감 그거 사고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쯤 되면 룬하고 아이템은 끝 아닌가? 아이템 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상대방 물몸 많더라도 루덴보다는 확실히 그 만년서리가 좋긴 해요. 물몸 많으면은 루덴 만년서리 가도 원컴 나가지고, 비스킷은 그냥 마나 딸리거나 그냥 맞다이 뜰 때 먹으면 되고, 비스킷은 팔아도 오 원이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다 먹는 게 좋아요. 그냥 안 아끼고. 첫 라인전 육 렙 전에 그냥 라인전 편안하게 가져가려 드는 거요, 드는 룬이어가지고. 영겁 아리는 아무리 봐도 구데기일 것 같고, 이 부서진 여왕의 왕관 이것도 아무리 봐도 구데기일 것 같거든요. 벨트 밤수 루덴 이거는 제가 좀 더 연구해 볼게요. 좋은 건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알기 때문에. 요네 상대로는 어, 힘든 건 아닌데 반반은 갈 수는 있어서 영감 들고 초반 견제하다가 텔포로 이득 보면 돼. 요네가 그냥 Q 삼 타 모으고 E 쓴 다음에 W shield 받으면서 Q 쓰면은 매혹을 안 쓸 수가 없는데, 매혹을 쓰면은 W shield 때문에 딜이 다 씹히고 매혹을 안 쓰면은 그대로 평타 개맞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 뭔가 W buff 돼가지고 체감이 개 큰 것 같아요. 요네가 뭔가 힘든 건 아닌데 좀 그냥 이쯤 되면 룬템 트리는 끝난 것 같은데? <clears throat>